오늘은 초간단 마늘빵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두둔 뚠. 이거 80g짜리 3개인데 반절만 쓸 거라 한 40g 정도 될 거예요. 버터를 전자레인지에서 돌려줄게요. 30초 정도 돌려준 버터에 설탕 2숟가락 넣을게요. 하나, 둘, 그리고 다진 마늘도 넣어줄 거예요. 오이씨, 왜 안 뜯겨? 마늘도 다진 마늘 그냥 사왔어요. 하나, 둘 넣을게요. 그 다음에 볶아주세요. 잘 볶아주세요. 비주얼상 버터를 더 넣어야 될 것 같지만 전 안 넣을 거예요. 귀찮거든요. 이제 식빵에 발라줄 거예요. 식빵은 미니 식빵 집에서 먹다 남은 거예요. 식빵을 먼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요. 반절 정도만 자를 거예요. 미니 식빵이라서. 먹기 편하게 더 자를게요. 장갑을 끼우고, 저는 붓이 없어요. 요걸 앞뒤로 발라요. 숟가락으로 대충 바르면 돼요. 파슬리 없어도 돼요. 왜냐면 귀찮거든요. 냄새는 벌써부터 맛있습니다. 옆에도 대충 바르고 빠르게 발라볼게요. 다 발랐어요. 그거 양으로 식빵 2개밖에 못 발랐어요. 일단 구워볼게요. 200도에서 미리 예열해놨고 200도에서 7분 구울게요. 두 번째는 소스를 버터를 더 많이 넣었어요. 그럴듯해 보여요. 120도에서는 5분 정도만 돌리세요. 타기 전에 꺼냈어요. 오, 그래도 뒷면 제법 먹어보니 맛있어요. 완성!
여기는 어디가 거기였더라? 하여튼 200도에서 5분? 180도에서 6분 정도 구웠는데 보면서 조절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반대로 뒤집어 주거나 한쪽이 타서. 근데 바삭하게 굽는 건 200도, 촉촉하게 굽는 건 180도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그래도 엄청 바삭바삭하고 잘 됐어요. 처음 만들어 본 것 치고는.